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 구간에서 이제 상승이 일어났는데 기존에 매물대를 쌌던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하고 이십이 이 단기 이평선과 이제 장기 이평선이 마주하는 이 구간에 이제 지지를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한 파동 더 상승이 일어났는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 구간을 좀 지켜주는지 이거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오늘 좀 애매하게 마감을 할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상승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신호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신호가 뭐냐면 에이아이 지표인데 제가 보고 있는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차트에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 알려주는 이제 에이아이 지표예요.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알려주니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이일일 이일이 칠일칠일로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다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 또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시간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도 분석할 종목 문자 보내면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말해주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